아, 네. 고맙습니다. 물 드세요, 물. 지금 물 좀 많이 드십시오. 물 마시라는 얘기 많이 하라고 듣고 왔는데 지금 처음입니다. 죄송합니다. 물 드십시오. 아, 그리고 원래 여기 계단이 있었는데 오늘은 내려가지 말라고 어제 진짜 무대를 부순 팀이 있다 그래가지고 <laughs> 페스티벌이 존폐 위기에 놓였다 그래가지고 제가 안전하게 하고 있습니다. 아, 다음 곡은 준비 세 글자만 해주시면 되는데 아, 제가 작년 펜타 때 사실 제대로 못 해봤어요. 이렇게 반이 나뉘어 있습니다. 일단 세 글자만 해주시면 되는데 쳐봐주세요. 난, 만, 땅, 취해 있어. 난, 만, 땅. 1단계. 그리고 그 다음에는 번갈아 가면서 해야 돼요. 난, 만, 땅, 취해 있어. 난, 만, 땅, 취해 있어. 나 hangover로 내일을 없앴네. 난, 난, 만, 만, 땅, 땅, 땅. 한 번 더. 난, 만, 땅, 취해 있어. 난, 만, 땅, 취해 있어. 나 hangover로 내일을 없앴네. hangover로 가고 싶었던 건데. 알겠어요? 그 방금 모르겠다고 한 아저씨, 그 장발인데 장발인지 위에 넘기신 분 옆 사람한테 배우세요. 알겠죠? 비싼 숙제 가겠습니다.